자, 명령 수행 중 방해 요소 확인. 에러 발생. 명령권자의 신변에 이상 발생 가능성이 있음. 잔존 명령 검색 중. 명령 재설정. 늑대계팀및 트레이너의 제거 실행하겠습니다. 란드의 실력, 응? 보여주겠어! 응, 군요늑대의 팀의 소서관을 발견했습니다. 신속히 폐지하겠습니다. 소마님? 이전과는 다르신 것 같은데... <목소리> 이번에는 혼자 온 거냐? 망할 방패 꼬맹이가 지켜주지도 않는데! 나타님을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아니야 망할 방패 꼬맹이에게 버림받기라도 한 거냐? 소망 멈춰! 인식명 루나 아이기스 본개체 적으로 설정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저... 내가 너의 적이야? 인식명 루나 아이기스는 본개체로 하여금 부정적인 감정을 유발합니다. 우선적으로 배제하겠습니다. 그렇구나. 내가. 너희 저이구나 나를 싫어하는 거야? 나도 싫어. 너처럼 바보같이 웃기만 하고, 혼자서만 속으로 끙끙 앓는 애는 정말 싫어! 자기 혼자서만 안 나를 생각하는 듯이 구는 것도 꼴보기 싫어! 이상한 농담이나 하는 것도 전혀 재미없고! 인형 놀이도 유치해! 그러니까, 늑대 게팀과 싸우는 건 그만둬. 내가 상대해줄게. 싫은 감정은 여기에 모두 털어놓고, 나와 다시 한 번, 친구가 되자. 늑대계 팀 여러분, 죄송하지만, 이 자리는 제게 맡겨주세요. 그 아이는, 제가 상대할게요. 나무 <놀람> <넘>, 미래! 셧다! 드디어, 넌 못하게 됐어! 아, 너. 아, 루나다. 루나가 싸우고 있네. 누구랑 싸우는 거지? 아직 멀었거든. 이 정도는 볼프강 선생님이 야단치는 게더 아프거든. 아, 맞아. 나구나. 나랑 루나가 싸우고 있었지. 왜지? 이상해. 루나가 왜 울고 있지? 나랑 싸우는 게 괴로워서? 그럴 리 없는데 루나는 나를 좋아하지도 않잖아 미안해, 소마 전혀 모르고 있었어 너는 이렇게나 강한 아이구나 항상 내가 지켜줘야 하는 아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거 알아, 소마? 네가 처음으로 성에 왔을 때 나보다 커다란 너를 보면서 동생이 생겼다고 생각했어. 세상 물정도 잘 모르고, 바보처럼 다른 사람들한테 들러붙기도 하고, 굉장히 어린아이 같다고 느꼈었어. 그래서 내가 너의 언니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그게 아닌 거지. 사실은, 나에게 맞춰서 항상 져줬던 거지. 일부러 카드게임에서 져주기도 하고, 나보다 성적도 나쁘게 나오도록 꾸며주고, 그렇게 해서 내가 웃는 모습을 보고 싶었던 거지. 전혀 몰랐어. 난 내가 잘해서 너보다 뛰어난 줄 알았던 거고, 내가 우수해서 성적이 잘 나온 건줄 알았어. 내가 널 지키고 있었던 게 아니야. 나야말로, 너에게, 보호받고 있었던 거야. 그러지 마. 안 그래도 돼. 그건 내가 할 일이잖아. 나는, 모두를 지키기 위한 나에게 쓰인 걸. 그래, 소마 앞으로, 힘들면 나에게 이야기해. 내가 너의 곁에서, 너를 지키는 방패가 되어줄게. 그렇지, 아이기스. 소마도, 우리의 자매인 거지. 똑같이, 반 나의 데이터를 토대로 만들어준 아이니까. 자, 가자, 아이기스. 조금만 더 힘내자. 우리의 자매를 구해내는 거야. 자, 소마. 얼른 정신 차려. 내가 정말로 완전 무게를 지기 위해서는, 네가 필요하단 말이야, 루나. 누나... <두침> 레디 액션! 상대방 <두침> 진격다! <렇듯한 트럭! 거두침 두침> <두침> <두침> 나를 싫어하지는 않을 거라고 믿었지. 아니, 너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 얌전 내게 육체의제압을 남병. 아니, 그럴 리 없어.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처음부터 루나와 다시 우리는 친구가 될 거야. 사냥터지 코드 더블라인 강제 정지 명령을 확인했습니다. 음... 어디 보자. 사냥터지기 팀 코드 1 작동 시작. 재부팅 명령을 확인했습니다. 기존의 명령권자를 초기화하고 통상 모드로 이행합니다. 음. 소마? 정신이 드나요? 어, 어. 저 소마? 날파. 내가 누군지 알아보겠어? 진정하세요, 루나. 뭔가 잘못되었을 수도 있으니까요. 와, <laughs> 챠이 못돼먹은 미니휠 감히 나한테 나쁜 짓 시켰겠다. 다행이야 소마. 정신이 들었구나. <laughs> 내 몸이 뜻대로 움직이고 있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 어, 어! 엘리스, 루나, 젤리, 엘리트 사원 아저씨, 더우로 발등 닦기. 야 제대로 작동했군요. 정말 다행이에요. 고마워요. 그리고 죄송해요. 바보같이 조종당하기나 하고. <laughs> 걱정하지 마라. 이 자리에 있는 그 누구도 너를 책망하지는 않으니 말이다. 그래, 이 말썽쟁이 2호, 쓸데없는 걸로 주눅 들지 말라고. 물론 이 하늘 같은 선생님한테 대들었던 건 용서하기 어렵지만, 뭐 그런 상황에서도 모두를 지키기 위해 나름대로 애쓴 점을 봐서 용서해 주도록 하지. <laughs> 뭐, 뭐야, 이 반가움의 온도차에... 아저씨는 누구세요? 소마너 설마 제어 코드의 부작용인가? 날못 알아보겠어. 나야, 네 선생님은 소가 <laughs> 대요 그럴 리 없죠. 벌프쌤, 무지무지 보고 싶었어요. 아우 미안해. 기억은 좀 뒤죽박죽이지만, 내가 나쁜 짓 했다는 것 정도는 기억해. 죄송해요. 제가, 저 때문에, 다들. 바보 같긴. 아무도 너한테 잘못했다고 하지 않았어. 돌아와줘서 고맙다. 나의 소중한 말썽쟁이 이호 볼프쌤. 그리고, 루나. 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아주 많이 있는데. 고마워. 고마워, 루나. 있지, 다들. 다들, 무지 무지 사랑해.